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스포츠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야구토토 승1패 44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 마감 일시는 9월 9일 금요일 13시 50분입니다. 9월 9일이 이제 추석 연휴 빨간 날이지요. 그래서 일정이 시간표가 좀 틀려졌습니다. 낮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일찍 저도 녹화를 하고 좀 더 일찍 일단 업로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지금 금요일 낮 경기 마감이니까 이제 금요일 오후 경기 때보다는 더 빨리 좀 올려드려야 그래도 좀 보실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 목요일 경기 다 끝나고 그 다음 수업도 또 준비해서 올리면은 또 뭐 12시, 뭐 또 새벽 뭐 1시 뭐 이렇게 되면은 또 일어나서 보시고 하면은 곧장 또 곧 뭐 경기 또 가고 너무 아무튼 빡빡해서 그래서 일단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내 우리 프로야구 KBO 경기는 일단 아웃라인만 팀에 집중해서 얘기하면서 보도록 하고, 또 이후에 이제 선발 확정돼서 나오는 거 보고 또 수정해야 될 것이 있거나 하면 그때 가서 뭐 댓글을 통해서 또 언급을 또 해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멤버십 마이베팅 이제 최종 마킹 또 압축본 뭐 이런 건 이제 멤버십 공유를 해드릴 때는 일단 내일 오전에 이제 그 내용을 올려드리는 걸로 선발까지 다 확인을 하고, 그렇게 최종 정리된 마킹이 정리된 그 보는 내용은 멤버십 공유를 통해서 이제 해드릴 것이고, 그것은 내일 오전 중으로 한다. 이렇게 보면서 일단 좀 그렇게 좀 얘기를 좀 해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뭐 대부분 일단 먼저 발매가 시작이 되면은 뭐 선발 투수가 나왔건 안 나왔건 간에 일단 먼저 다들 얘기를 하고 시작들을 하지요. 저도 이제 그렇게 해드리는 것이, 저는 웬만하면 이제 선발까지 다 확인하고 얘기하는 것이 좋다 싶어서 그렇게 늦게 좀 올라가는 편인데, 이제 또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좀 일찍 보고 싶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셔서 또 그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되는 대로 먼저 올려드리는 게 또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요참에 앞으로 운영에 있어서도 좀 더 생각을 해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과 한화의 경기요. 지금 현재 스코어 순위가 9위, 그리고 10위 이렇게 입니다. 자, 두 팀은 진짜 올 시즌 뭐 더 이상의 뭐 기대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승부가 난다라 그러면 어느 한쪽에서 one side하게 끌고 가면서 어느 한쪽에서 완전히 뚫린 채로 경기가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한화가 그래도 최근에 나름대로 좀 접전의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는 있는데, 사실 접전 구도로 간다라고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또 무너지고 마는, 결국엔 지켜내지 못하고 또 추격을 허용하고 역전을 허용하고 거리차를 더 벌리게끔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런 승부가 이제 결국에는 그렇습니다. 귀결은 그렇게 되는 두산 한화의 야구. 그래서 한화가 이긴다 그래도 여기 접전 구도 속에서 저는 보지 않고 이변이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그래서 이렇게 양방으로 일단 갈라치고 들어가는 거를 지금 구상하고 있고요. 다음에 쓱과 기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최정이 타박상 그 몸에 맞는 볼 때문에 지금 식겁한 상태 아닙니까? 일단 진단 결과가 나왔습니다. 골절은 피했다. 단순한 이제 골 타박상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 뭐 천만다행인 일입니다. 그런데 일단 한번 그렇게 그 정도로 세게 맞아놨으면은 이게 뭐죠? 이 몸 상태 상으로는 회복이 됐다 손치더라도 이 멘탈적으로 정신적으로는 이 트라우마에 좀 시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맞는 순간에 최정도 굉장히 괴로워했고, 그리고 좀처럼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는 최정인데, 뭐 몸에 맞는 볼 한두 개 맞는 선수가 아니니까. 그런데 막 뭐 헬멧을 집어 던지고 막 굉장히 막 상기된 표정을 짓고 이런 것들이 그 순간이 굉장히 좀 공포로 남아있지 않겠느냐, 자, 이런 걱정이 좀 듭니다. 트라우마로 좀 남아있지 않겠는가. 그러면 그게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최정의 활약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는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부분이 좀 신경이 많이 쓰인다. 저는 기아 쪽에서 역배당 노릴 수도 있다. 노려볼 만한 카드다 라고 보면, 이 흐름 자체가 SSG가 부상자가 나왔다가 부진자가 나왔다가 다른 선수가 메워졌다가 막 이러면서 또 다시 이제 다 하나로 부상자들도 추신수 등 이렇게 복귀해주고, 또 부진자 대표로 최주환 등이 또 다시 살아나주고, 이러면서 제대로 된 이제 라인업이 이제 나온다. 마지막 시즌 막판에 그쪽에서 라인업 회복을 통해서 좀 스포트가 나올 수 있겠다 싶었는데 또 이제 최정이 한 방 맞아버려 가지고서 이게 좀 신경이 좀 쓰이는 대목이지요. 자, 삼성 그리고 롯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삼성이 신예에 대한 이제 기용, 이제 리빌딩과 세대 교체와 다음 시즌에 대한 준비, 요런 이제 체계로 들어갔지요. 그리고 그렇게 되니까 신예 쪽에 좀 기회가 많이 가고 라인업에 좀 혁신이 이루어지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는 고참들이 또 분발을 하고 부진했던 고참들이 다시 더 열심히 해주고 그러면서 지금 늦바람이 불고 있는 삼성입니다. 삼성에 대한 노림수는 있고, 그리고 롯데도 좀 아직 5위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있는 상태. 여기도 모티베이션은 살아있고요. 롯데는 이기면은 일단 1 무자리 없이 거의 좀 여유승으로 가는, 일단 이기면 그런 모습인데, 그러면 이렇게 양방으로 갈라치고 들어가는 배팅 유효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KT, NC입니다. KT가 이제 여기는 한수 위다라고 보고요. 방망이 이 타선을 보면은 뭐 타선은 일단 여기 뭐 최정 배제하고 보니까는 일단 좀 뒤로 빼놓고, 타선을 보면은 기아 그리고 롯데, KT 이런 타선이 정말 센 타선들이죠. 이렇게 몇몇 선수들의 면면을 보면은 톱타자부터 시작해서 하위 타선의 한방 장정까지 이런 팀들이 강합니다. 뭐 기아나 뭐 롯데나 뭐 KT 이런 팀들은 정말 강. 그 중에서도 KT 타선이 정말 세다. 박병호 쪽에서 한 방 걸리면 좀 다시 이제 박병호가 다시 이제 홈런 재생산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다음에 키움, LG의 경기입니다. 여기는 이정후 보유팀, 이 키움. 이정후 푸이그 이 자리에서 결국에는 한 방에 나와줘야 될 키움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못 이기고, 지금 이정후는 피넬라와 함께 아주 치열한 엎치락 뒤치락 앞서거니 뒤서거니 지금 타격왕 경쟁을 펼치고 있는 중이죠. 그다음에 LG는 LG의 강점은 역시 마운드, 선발 세고 불펜 세고 아무튼 마운드. 저 이제 필승조로 넘겨가면서 셋업 받아서 정우영, 뭐 고우석 이렇게 셋업 받아서 클로저까지 넘어가면 이거 거기서는 뭐 쉽게 잘 안 뒤집어지지요. 일단 1감에 들어오는 거는 LG입니다. LG 쪽이고, 워낙 이 불펜이 수적으로도 질적으로도 굉장히 강한 팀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도 접전 구도 속에서도 쉽게 균형이 깨지질 않는 이런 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키움이 좀 급해졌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 3위 자리를 탈환하려면은 더 이상 밀리면 안 된다. 여기서 하나 둘 뭐 미끄러져 버리면은 0-0 3위 자리 탈환에 대한 기회는 이제 없어집니다. 지금이 바짝 아무튼 붙들어 매고 해야 될 판이고, 여기 뭐 승부 의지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 다음에 메이저리그 경기 6번 경기입니다. 마이애미랑 뉴욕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마이애미, 뉴욕의 경기. 뭐 마이애미는 이미 뭐 다 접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승부 의지가 이제 완전 소멸된 상태. 내년 시즌 준비에 들어가는. 메츠는 올 시즌 대권을 노리는 그런 팀입니다. 절호의 찬스가 지금 왔습니다. 절호의 찬스, 메츠. 알론조, 린도어, 좀 러프도 지금 새롭게 영입하면서 다 이제 이런 게 포스트 시즌을 염두에 둔 중요한 순간에 대타 자원, 한방 보는 자원, 뭐 이런 걸로 또 쓰고자 하는. 메츠가 타선이 뭐 알론조, 린도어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나쁘지 않은데, 그런데 약간 그 뒤를 받쳐주는 자원들, 서브가 조금 약한, 좀 얇은 이런 감이 있기 때문에 그거가 보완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러프 영입하고 이렇게. 자, 메츠. 그다음에 텍사스랑 토론토입니다. 텍사스, 토론토. 더닝이랑 스트리플링. 선발 비교해서 여기 토론토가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여러 가지 뭐 공수, 뭐 그리고 승부 의지 이런 것들 자체가 지금 토론토 굉장히 지금 급한 상태. 토론토 지금 여유가 없습니다. 거의 뭐 나머지 경기들 모두 결승전이라 생각하고 winning finish를 해야 될 판. 자, 토론토. 다음 7번까지 봤고 8번 경기서부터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최근에 멤버십 적중 내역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주중, 지난주 주말, 뭐 그리고 금주, 지금 아직 이제 금주 중인데, 뭐 이렇게까지 해서 지난주 적중 내역 살펴보면, 멤버십 메이저 등급 프로토 기록시, 제가 이제 메이저 등급 혜택으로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노팅엄이랑 토트넘 경기 5.9배당 적중. 다음에 멤버십 메이저 등급 역시 11.0배당 수원 제주 여기 이 자리입니다. 2대2 11.0배당 굉장히 짭짤한 큰 배당이 잡혀졌고, 자, 또 멤버십 메이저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저는 이 프로토 기록식을 즐겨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쪽에서 그래도 많은 뭐 적중 맛을 보고 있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이걸 일단 이제 공유해 드렸던 거, 우리 메이저 등급에게. 자, 여기는 2대1, 예, 그러면서 토트넘 풀럼의 6.0 배당, 6.0 배당짜리였었고, 다음에 멤버십 이제 프로토에 해당하는 것은 승부식은 프로 등급, 그 다음에 기록식까지 들어간 것은 메이저 등급입니다. 자, 프로 등급 MLB 승부식 프로토 3개 경기 조합해서 이렇게 단통으로 적중이 됐고, 이게 언더 오버에서 언더까지 활용하면서 527번 경기 여기죠. 이 경기의 뒤에 뒤에 그렇게 언더까지, 이 경기 언더까지 해서 거기도 같이 적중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2세트로 가면서 모두 적중까지 됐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고배당을 좀 보고, 그리고 좀 더 이제 압축해서 방어 쪽으로 들어간 것들이 일단 방어로만 여기서는 적중이 됐습니다. 이렇게 KBO 경기 쓱 NC KT, 그리고 또 멤버십 메이저 등급 금주 화요일 8대 6으로 쓱이 이긴 경기요. 7.0 배당입니다. 원정에서 2점 차이 이겼고, 요 경기 다음에 이제 이 경기 다음에 고고된 거죠. 이제 연장 승부까지 가서 2대2로 비긴 승부가 나온 거였던 거죠. 그 다음에 수원과 포항의 경기 1대0으로 수원 역배에서 승부가 나주면서 수원 쪽에서 딱 이겨주니까 10배당이 딱 떨어졌습니다. 1대0 수원. 그리고 여기 멤버십 프로 등급 UCL 딱 두 경기 핸디 활용하고, 이거 핸디 안 하고 좀 아쉽죠. 나폴리 쪽에 일반 regular bet으로 승으로 갔으면 배당이 훨씬 더 컸는데, 자, 아무튼 여기서는 핸디로 조합하면서 이렇게 딱 두 개 경기 픽해서 3.0 배당 적중 만들어냈고요. 지난주에선 또 이 승무패와 승1패에서 동시 이제 4등 등위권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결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승 1패 42회차 4등 합격하고, 그리고 승무패 44회차에서도 4등 합격이 이루어지고, 이게 시간대가 이제 거의 동시에 같은 이제 하루 차이로 이렇게 축구 승무패, 야구 승 1패 모두 등위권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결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 여기까지 살펴보고 왔죠. 지금 여기까지. 그 다음에 8번 경기 이어서 갑니다.
캔자스랑 디트로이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캔자스 4위고 자기 여기 5위고 지구에서 히슬리랑 웬츠. 웬츠는 이제 내년 시즌을 대비한 그런 자원에게 이제 신의 테스트를 계속 기회를 주고 테스트를 해주는 저런 call-up돼서 새롭게 올라온. 이쪽은 아직 뭐 승부가 들어가기는 좀 무리고요. 다음에 미네소타 클리브랜드가 되겠습니다. 네, 번디랑 콴트릴의 대결이 되겠는데, 여기서 미네소타랑 클리브랜드. 미네소타가 최근에 이 마운드가 완전히 좀 무너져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그렇죠. 뭐 시즌 방어율도 안 좋고 최근 10경기 팀 방어율이 팀 ERA가 5점대가 넘어갑니다. 굉장히 안 좋은 지금 상태. 마운드가 그 정도밖에 역할을 못 해주면은 이거 버텨내기 쉽지 않은데. 자, 클리브랜드 쪽으로. 클리브랜드는 그래도 미네소타보다는 상황이 좀 낫고요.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지금 미네소타가. 시즌 내내 지금 이 선수 저 선수 지금 다 지금 목 놓아 기다리고 있는 선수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런데 계속 좀 복귀가 더뎌지고 있고요. 다음에 밀워키랑 신시내티의 경기입니다. 알렉산더랑 로도로의 경기. 로도로 뭐 안 봅니다. 여기 밀워키도 지금 굉장히 급해져 있는 상태. 와일드카드 총역전을 펼쳐야 되는 그런 상태. 밀워키의 강점이 불펜에 있었는데 최강 불펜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헤더가 떠난 다음에 떠나기 전서부터 좀 문제가 있었어요. 지금 밀워키랑 팀 내 좀 뭐 문제도 좀 있었고, 아무튼 그러니까 헤더랑 카드가 없어진 다음에 조금 그만은 못해졌는데, 그래도 워낙에 수적으로는 많이 확보가 되어져 있는, 그래도 상중하라 그러면 불펜의 급수가 상중하라 중에서 꼽으라 그러면 그래도 여전히 상입니다. 예전에 최상이었었던 것이고요. 일단 선취점 뽑아가지고 초반에 조금만 달아나주면 여기도 피해서 일로 갈 수 있다. 일단 상대가 약하니까. 그 다음에 콜로라도, 그 다음에 애리조나. 제가 뭐 콜로라도 나올 때마다 말씀드립니다만은 콜로라도는 쿠어스필드에서 아니면은 못 봅니다. 여기는 원정에서는 뭐 절대 봐서는 안 되고 거기는 쥐약이고, 그리고 보려면은 이변이라도 보려면 홈에서 쿠어스필드에서 봐야 된다. 자, 마르케스랑 데이비스인데요. 마르케스는 그래도 올 시즌 그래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고 있는, 몫을 다해주고 있는 마르케스다. 이제 이런 게 진짜 에이스감이죠. 153이닝 이상을 지금 소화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뭐 쭉 뭐 최근 뭐 10경기, 11경기 여기까지만 쭉 근래 몇 달치만 보면 6이닝 넘지 못한 경기가 없습니다. 선발.
그게 이닝 히터, 저는 이닝 히터에게 선발의 덕목 중에서 가장 큰 덕목과 평가의 기준은 이닝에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 지금 마르케스 승부입니다. 샌디에고 그리고 다저스, 클레빈저랑 메이, 여기가 초박빙 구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클레빈저랑 메이, 메이 클레빈저 만만치 않죠. 둘 다 정상급 투수들입니다. 그런데 근래 뭐 부상, 사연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부상, 사연, 부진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두 투수인데 조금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 페이스가 이제 회복이 되고 있는 클레빈저이고요. 그리고 메이도 이제 부상에서 이제 복귀를 해서 3경기, 4경기째입니다. 이제 직전에 좀 무너졌어요. 근데 딱 다시 돌아오자마자 역시 메이가 보여주는 이 강속구, 강속구가 아니라 광속구, 이거는 여전하다 라고서 아주 속 시원하게 봤는데, 근데 문제가 구속은 여전한데 이게 제구가 안 돼요. 지금 제구가 0점이, 제구 0점이 지금 잘 안 잡히고 있습니다. 메이 승부가 좀 불안합니다. 직전 등판에서 샌디에고한테도 한 방 맞은 건데, 그게 얘도 그러니까 클레빈저도 다저스한테 한 방 맞고, 클레빈저도 메이도 샌디에고한테 한 방 맞고 이랬는데, 일단 이렇게 지금 역시나 이렇게 팔리는 다저스 영원한 favorite으로 팔리는 이런 구도라면 두 팀 모두 다 지금 어느 한쪽으로 좀 몰아줄 수 있는 판은 아니고, 그렇다라면은 배당 가치로 가야죠, 결국엔. 예, 이변의 가치, 이변의 노림, 배당의 가치. 샌디에고로 가고, 그다음에 여차하면은 그냥 역배로 타고 가는 겁니다. 특히 승무패, 승일패 이런 데서는. 다음에 시애틀, 그리고 애틀란타, 엘레나. 자, 레이랑 모튼인데요. 여기도 이제 에이스 대결이지요. 시애틀이 이렇게까지 올 시즌 하고 있는 것은 투타에서 훌리오 그리고 레이 이겁니다. 이 둘이 없었으면 시애틀은 이렇게 못합니다. 레이는 시애틀 승부에서는 일단 묻지마 배팅. 나 레이야 뭘 물어봐. 그냥 들어올라면 들어오고 말람 말고. 이겁니다. 지금 시애틀에서는. 예, 알아서 들어간다고. 예, 레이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튼이 조금 좀 파워 이런 데서 좀 밀리는 느낌이죠. 레이와 이게 맞붙여 놓으니까. 예. 지금 시애틀은 방망이가 문제인데, 그래도 좀 회복 중입니다. 좀 맞아나가는 타구가 그래도 이제 정타 비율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고, 수아레즈, 훌리오 요쪽에서 역시 이제 봐야 되는 거. 그들의 타구 여전히 좋습니다. 스윙도 괜찮고. 다음에 오클랜드, 다음에 화이트삭스가 되겠습니다.
카프리엘리안, 다음에 지올리토 이렇게 선발이고요. 예, 화이트삭스가 마운드가 한 급수 위지요. 한 단계, 두 단계 위입니다. 급수 자체가 틀린 마운드의 질적, 수적으로 높은 레벨입니다. 여기서도 선발 우에서 더 보고, 핸드릭스라는 아주 믿고 맡기는 그러한 클로저가 있기 때문에 리드만 잡아가지고서 8회까지만 끌고 가면 된다. 그리고 불펜도 굉장히 세니까 필승조 그 라인으로 한번 타고 들어가면은 뭐 이탈 없습니다. 뭐 켈리, 또 디에크만, 벨라스케스, 뭐 이런 선수들 뭐 구위 좋고 각각의 좀 스타일도 조금씩 틀리면서 구속도 뭐 확보가 되어져 있는 선수들이고, 그러면서 뭐 1이닝 정도는 문제없이 책임져주고 뭐 서로 나가려고 하는 뭐 그런 화이트삭스의 불펜 분위기라서, 예, 불펜 지금 굉장히 좋고요. 화이트삭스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쪽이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가 우승 아니면 답이 없어요. 지금 저쪽에서 시애틀을 포함한 동부지구의 2, 3, 4팀, 4위 팀들이 전부 다 지금 와일드카드에 들어가 경쟁 속에 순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지구, 특히 이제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팀은 낄 자리가 거기는 없습니다. 지구 우승밖에 살아남을 길이 없다. 그래서 이쪽은, 이 지구는 훨씬 더 치열한 승부가 계속 나오는 거고. 자, 여기까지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승 1패 44회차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행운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